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주현미 씨의 노래 눈에 삼삼 귀에 맴맴, <laughs> 네, 이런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에 삼삼하고 귀에 맴맴 돈다. 네, 눈에 삼삼한 것은 네, 그 사람의 떠나간 사람의 얼굴일 테고요. 그리고 귀에 맴맴 돈다는 것은 항상 그 사람이 나한테 사랑을 속삭여주던 그 목소리가 맴맴 돈다는 그런 이미지겠죠. 자, 삼삼이라고 하는 것은 네, 이 시각적인 그런 이미지고, 그 다음에 맴맴이라고 하는 것은 청각적인 그런 이미지인데, 예, 시각과 청각을 아주 절묘하게 잘 조화를 시킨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먼저 주현미 씨 노래를 먼저 들어보시죠.
만나면 차 한잔하고 가벼운 인사뿐인데 가랑비 속에 옷이 젖듯이 그 사이 정들었나 봐. 눈에 삼삼 귀에 맴맴 자꾸만 궁금해져. 눈에 삼삼 귀에 맴맴 이 마음 어쩜 좋아 어쩌면 좋아. 이토록 내 맘이 내 맘이 흔들리다니. 나는 몰라 오늘 밤도 잠들긴 다 틀렸나 봐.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노래 들어보니까요, 약간 라틴풍의 정통 트로트의 그런 어떤 분위기가 합성이 되어 있다, 이런 특별한 점을 찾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 노래를 작곡하신 이현섭 선생은 그 옛날에 예신의 노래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명작곡가였죠. 그리고 역시 컴비 작가로서 이경미 씨가 이번에 역시 작사를 담당을 했습니다. 사실 이 두 분은 부부 사이죠. 네. 먼저 첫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이 노래가 전통 트로트의 형식을 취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전반적인 멜로디 흐름의 그 색채가 좀 라틴 뮤직, 그러니까 라틴 아메리카에서 즐겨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라틴 뮤직의 선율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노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라틴 뮤직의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는 노래라고 하면은 물새우는 강은덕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찬찬찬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 사랑 어디쯤에 있나, 네, 이런 노래라든지, 이런 부류들이 대체로 좀 이렇게 라틴풍의 그런 그 형식을 띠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어떤 색채로 노래를 불러야 할지 조금 감이 좀 잡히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 노래도 그렇습니다. 만나면 차 한잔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만나면 나자가 네, 반음이 내려갑니다. 만나면 차 한잔하고, 네, 첫 번째 반박자를 쉬고 만나면 차 한잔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도 가벼운 인사뿐인데, 가벼운 인사뿐인데, 자, 인사, 네, 느려주고 그 다음에 뿐인데 느려준 만큼 또 빠르게 진행을 시키는 이런 기법이 바로 라틴풍의 특별한 그런 리듬 요소가 되겠습니다. 짜잣 짜자잣, 네, 이런 느낌이죠. 이것은 뭐냐면은 짜잣 하고 느리는 것은 우리가 박자의 리듬을 계류를 시킨다. 네, 그래서 계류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영어로는 서스펜션이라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냥 가벼운 인사뿐인데 이거보다는 가벼운 인사뿐인데 타고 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니까 훨씬 더, 네, 리드미컬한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자, 따다라자이라 짜라잔 가벼운 인사뿐인데 주고 그 다음에 가랑비 속에 옷이 젖듯이, 네, 땅따란딴딴 옷이 젖듯이 옷이 젖듯이 가랑비 속에 개 끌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옷이 젖듯이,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그 사이 정들었나봐, 정들은 툭 떨어지고 나 올라갔다가 바 떨어집니다. 그 사이 정들었나봐. 자, 그 다음에 후렴구절로 올라가게 되면은 복부의 힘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그 다음에 특히 이 노래는 엇박자로 시작해가지고 리듬의 긴장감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눈에 삼삼, 네, 이와 같이 엇눈에 엇눈에 엇박자를 충분하게 활용을 해주는 것이 이 노래의 매력을 살리는 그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눈에 삼삼 할 때, 네, 삼삼은 복부의 힘, 배꼽 아래의 단전의 힘을 헛, 헛, 네, 두 번 탁, 탁 밀어줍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테뉴토 창법 또는 단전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눈에 삼삼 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삼자는 끝이 톡 떨어지게, 톡 떨어지는 것은 폴링이라고 하는 기법입니다. 폴, 떨어진다는 뜻이죠. 눈에 삼삼 똑같은 이유로 귀에 맴맴, 네, 똑같죠. 맴맴 복부 힘을 헛, 헛 두 번 주면서 끝이 툭툭 떨어지게. 눈에 삼삼 귀에 맴맴 자꾸만 궁금해져, 자꾸만 궁금해져, 자꾸만 궁금해져. 해자를 올라가면서 살짝 뒤집는 것도 멋있겠네요. 자꾸만 궁금해져. 자, 궁금. 네, 늘려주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네, 서스펜션의 효과라고 그랬습니다. 자꾸만 궁금 늘려주고 해져 타고 넘고 자꾸만 궁금해져. 눈에 삼삼 귀에 맴맴 다 똑같죠. 그 다음에 이 마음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자만 올라갑니다. 이 마음 어쩜 좋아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이토록 내 맘이 내 맘이. 자, 여기가 이제 일종의 라틴풍에 가장 많이 드러나는 그런 부분이죠. 이토록 내 맘이 내 끝이 떨어지면서 네, 활강을 시켜줍니다. 이토록 내 맘이 내 맘이 내 맘이 내 맘이 이런 부분이 일종의 라틴 뮤직에서 진행하는 전통적인 그런 대표적인 선율 진행이죠. 이토록 내 맘이 내 맘이 흔들리다니 할 때 흔들 흔 끌고 올라가고 들리 리 떨어지는 것은 활강법이 되겠습니다. 흔들리다니. 그 다음에 나는 몰라 오늘 밤도. 네, 여기가요 리듬을 이제 좀 더 이렇게 나눠줘야 될 것 같은데, 예, 나는 몰라 여기서는 나는 나자가 좀 깁니다. 나는 몰라 몰라 한 박자 한 박자씩 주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밤도 여기가 앞에 보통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그 패턴이라면은 동형 악구를 사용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나는 몰라 오늘 밤도 이와 같이 동형 악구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현섭 선생님께서는 무슨 특별한 뜻이 아마 있어서 그렇겠죠. 동형 악구를 사용하지 않고 앞에 거와 뒤에 거의 리듬 패턴을 다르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뒤에 거는 오히려 늘어지는 패턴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겠네요. 나는 몰라 오늘 밤도 이와 같이 늘려놨습니다. 오늘 밤도 오늘 밤도 밤자가 늘어지는 것은 계류음 서스펜션입니다. 자, 그러니까 동형 악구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는 몰라 오늘 밤도. 그 다음에 쿵 한 박자 주고 잠들긴 다 틀렸나봐. 자, 이 노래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바로 여기인데요. 이것 역시도 마찬가지로 쿵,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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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와 같이 나가는 리듬 패턴이 바로 이 라틴 뮤직의 대표적인 그런 리듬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몰라 오늘 밤도 쿵 잠들긴 다 틀렸나봐 틀렸나봐 틀렸나봐. 주현미 씨는 여기에 틀련 하고 끝이 살짝 뒤집어지게 주고 나봐로 넘어갔거든요. 잠들긴 다 틀렸나봐. 네, 이와 같이 끝을 내주면은 이 노래의 그 어떤 라틴적인 그런 매력과 그 다음에 전통 트로트로서의 그런 매력, 이런 것들이 두 가지가 적절하게 이렇게 혼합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눈에 삼삼 귀에 맴맴 주현미 씨의 바로 다분히 라틴 뮤직과 그리고 전통 트로트의 그런 색깔들을 적절하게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는 그런 노래, 이 노래를 배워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